두둔.
도라에몽.
친구야. 하게가 대본이야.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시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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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위맵데이 관객 여러분, 뮤지컬 차미에서 차미호 역할을 맡은 이아진입니다. 위맵 관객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졌는데 시원한 극장에서 뮤지컬 차미와 함께 좋은 시간 보내셨나요? 라고 물어보지만 대답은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마음으로 느낄게요. <laughs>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 더 힘내서 멋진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이어서 인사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위맵데이 여러분. 뮤지컬 차미역에서 차미역을 맡은 정호연입니다. 처음으로 위맵데이 정관을 해보는 것 같은데요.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 되셨기를 마음 깊은 곳에서 정말 기도하고요. <laughs> 여러분 오늘 차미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주위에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또 보러 많이 와주세요. <laughs> 괜찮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세종이 오빠.
김고대 역 맡은 김세종입니다. 네, 진짜 날씨 많이 좋아졌죠. 많이 추워진 게 없어져서 되게 지금 날씨에 보기 너무 좋은 공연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하면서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또 귀한 시간, 귀한 발걸음 내주셔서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오늘 자리해주신 관객분들한테 저희 사진 담긴 오리지널
티켓.
티켓을 드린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그렇죠? 오늘 공연의 여운을 고이 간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해야 되는 거 다 했죠?
어.
<laughs> 그럼 다시 한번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는 참에서 오진혁 역을 맡고 있는 박영수입니다. 네, 그리고 위메프에서 고객분들을 위해서 이제 자그마한 또 다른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티켓 봉투 사진 찍고 계시지만 티켓 봉투가 혹시 확인이 가능하시다면 그 티켓 봉투 안에 당첨 쪽지가 있다고 합니다.
오.
오늘 출연진의 친필 사인과 프로그램북과 저희 배우들이 직접 적은 뮤지컬 차미의 대사가 적힌 티켓 홀더까지 알차게 준비했다고 합니다. 당첨 쪽지가 있으신 분들은 1층 티켓 부스에서 경품으로 교환해 가시기 바랍니다. 당첨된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뭐 뽑았어요? 네?
네? 뽑으셨대요.
안에 있대요.
네네,
아, 네.
안에.
알고 계신대요.
티켓 봉투 안에.
당첨되신 분들은 기쁘실 거예요.
아, 다 아시는구나. 아.
지금 내 얘기인가 하실 거예요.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뮤지컬 차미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차미는 7월 16일까지 이곳 플러스 시어터에서 계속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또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문도 많이 내주세요.
네.
네.
멘트 하세요.
<laughs> 아, 차미 오늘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참 이런 거 어려운 것 같아요. 여기 대본이 다 적혀 있어가지고 이대로 해야 되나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나 했는데 하고 싶은 대로 할게요 그냥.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진짜 사실 쉽지 않은 시간이어서 또 이런 공연이 좀 이렇게 살아가는 데 힘이 됐으면 하는 느낌을 사실 저희도 공연하면서 좀 많이 느껴요. 왜냐면 저희도 쉽지 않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뭔가 의지하거나 좀 환기시킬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플러스 시어터 차미로 공연을 보러 오시는 순간이 그런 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진짜 감사해요.
그리고 네?
오늘 오빠
아니, 5분 남았어요.
아, 네.
아니요.
그리고 위메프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을 또 저희 공연장에 이렇게 모이게 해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위메프데이가 오늘뿐만 아니라 계속됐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하는 공연 정말 즐거운 것 같습니다. 저희도 하면서 낮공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힘내서 또 여러분들과 같이 호흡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연 예매는 위메프!
위맵?
위메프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위메프 데이도 많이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자, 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오늘 공연 네?
근데 오빠 잠깐만요. 이거를 우리가 이거 해야 되니까 얘한테 이걸 주자.
그래요. 네.
먼저 수거를 가요.
자, 여러분들 아무것도 못 들으신 거예요, 지금.
네.
우리 이제.
지금
다시
오늘
올리실 때 이거 편집해서 올려야 돼.
네, 우리만 알고 있는 거예요, 이거. 우리 아주 말끔하게 진행한 거예요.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 소중한 기억 또 많은 후기들 또 많이 <laughs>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다들 위메프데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